요즘 미국 시장은 잘 나가는데요. 국내 시장은 미국 시장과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업종별로 가능성이 있는 업종이 있으니까요. 그 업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첫 번째 종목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일 차트 기준으로 아래 꼬리를 달렸습니다. 육십 분 차트상으로 횡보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도 차트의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번 관심있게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종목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 여기 저점이 확실히 잡은 게 보이죠? 지금 매물대에서 약간 막히고 있지만요. 육십 분 차트상으로 보시게 되면요. 상승을 위한 몸부림을 하고 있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도 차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여기 막판에 거래량이 좀 몰린 게 그나마 이거 긍정적인 지표로 작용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듭니다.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차트 흐름이 예전에 좋다고 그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차트 흐름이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전고의 매물대에서 약간 밀리는 모습은 보이지만요. 육십 분 차트상으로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 막판에 매수세가 몰린 게 긍정적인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하고요. 녹십자입니다. 녹십자 같은 경우도 전고의 매물을 깔끔하게 지금 받으면서요. 그렇게 밀리는 모습이 아닙니다. 육십 분 차트상으로 약간 조정의 기미가 보이고 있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 밀리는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지만은 전 저점에서 한번 매물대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유한양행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육십 분 차트상으로 그렇고 십오 분 차트상으로도 반등이 약합니다. 이거는 한번 여기서 지지 라인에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것 좀 명심하시고요. 에스케이바이오팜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아래 꼬리가 달렸습니다. 육십 분 차트상으로 희망이 보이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 내일의 제약바이오 업종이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면요. 에스케이바이오팜 한번 기대해 볼 만하고요. 이것도 막판에, 막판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에이치엘비입니다. hlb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말할 거 없죠. 육십 분 차트상으로 밀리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 밀립니다. 내일 그냥 분위기에 따라서 이 종목도 갈 것 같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주가 흐름이 상당히 괜찮았죠. 급등 뒤 조정, 급등 뒤 전고의 매물대에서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요. 육십 분 차트상으로 거래량이 살짝 늘어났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내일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제약바이오? 한미사이언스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조정의 폭이 상당히 큽니다. 밑으로 뚫릴 것 같은데요.
육십 분 차트상으로 보면은 양봉이 나타났고요. 십오 분 차트상으로 약간 기대할 만하지만은 이 매물대 저항에 정확하게 지금 부딪혔습니다. 내일 제약바이오 업종이 상승을 하게 되면요, 분위기에 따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종목도. 녹십자 홀딩스, 이건 녹십자의 차트를 따라가죠. 당연히 전고에서 밀리고 육십 분 차트상으로 밀리고 십오 분 차트상으로 막판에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매수세가 몰린 거 이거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제약바이오 업종이 전체적으로 막판에 매수세가 몰린 게 월요일날 긍정적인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